지역 공약 한번 간단히 짚어보죠. 뭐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것 꼽으라면 역시 이제 의대 문제일 텐데 지난 정부에서 의대 설립이 무산돼서 지역에 참 큰 실망감을 안겼습니다. 뭐 여전히 의료계 반발이 예상되는 상황인데 이번 정부에서는 실현될 수 있을까요? 어떻게 보세요?
지난 정부의 의정 갈등은 우리 윤 대통령이 아무런 과학적 근거 없이 객관적 자료 없이 2,000명 증원을 그냥 일방적으로 발표하는 바람에 난리가 나고, 특히 이제 의료 대란으로 지금 국민들이 정말 엄청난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. 뭐 다시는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될 것 같고요. 저희도 이제 전남이 이제 의료 사각지대이기 때문에 의대생 증원해서 전남에 국립의대가 신설이 되고 나가서 동부권과 서부권에 상급 종합병원이 좀 동시에 생겼으면 좋겠어요. 이런 것들이 저희가 이제 도당 공약에는 들어가 있고, 또 우리 이재명 대통령도 전남적 1호 공약이 공공의대 설립해서 도민의 건강 공공의료 획기적으로 개선하겠다 약속을 했습니다. 도당에서는 7대 핵심 공약에서 국립목포대 순천대 통합의대를 반드시 실현하겠다 약속을 했는데, 이런 것들이 실현될 수 있게 전남 도민들과 함께 도의 10명 국회의원들이 최선을 다할 것이고요. 이해 당사자들 서로 통합 참여해서 공감대를 형성하는 그런 새로운 의료개혁 방안이라면 저는 지역 의료계도 뭐 반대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요. 전남 도민들의 가장 큰 염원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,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.